만들어 봤는데요. 맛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만들어 보고 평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요리, 근대국. 근대 삼백 그램, 쇠고기 백 그램, 대파 이십 그램, 참기름 한 큰술. 국물 및 양념에 필요한 된장 다섯 큰술, 쌀뜨물 일곱 컵, 다진 마늘 한 큰술, 고추장 일과 이분의 일 큰술, 생강즙 한 작은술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저녁 식탁이나 매번 식탁에다가 국을 올려놔야 될 텐데요. 국 끓이는 것도 사실은 매일 숙제일 것 같아요. 오늘은 무슨 국, 내일은 무슨 국 할 텐데요. 제가 오늘은 맛깔스러운 근대국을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이게 근대거든요. 안녕하세요, 김하진이에요. 이게 바로 근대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근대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근대 줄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꺾어서 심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근대 심이 들어가게 되면요, 근대국을 끓였을 때 근대가 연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미리 저는 근대 심을 다 제거한 다음에 깨끗이 씻어놨거든요. 그래서 씻어놓은 근대를 갖다가 네, 이렇게 썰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근대는 그냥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썰어서만 집어넣으면 괜찮아요. 근대는 뭐 삶아서 집어넣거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대로 나물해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근대를요, 시금치 나물 하듯이 무쳐도 맛있고요. 아니면 근대를 삶아서 취나물 말리듯이 말렸다가 왜 대보름이 되고 나면은 묵은 나물 볶듯이 나물을 볶아도 맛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양념을 또 칼질을 해봐야 될 텐데요. 양념이래야 달랑 파밖에 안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파를 갖다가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파를 이렇게 어슷어슷 써는데, 파 같은 경우는 얄팍얄팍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얄팍얄팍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소고기를 집어넣어야 맛있거든요. 아니, 그리고 또 뭐 경우에 따라서는 조개를 넣고 끓여도 맛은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는 소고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소고기를 넣고 국을 끓일 텐데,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고기가 왜 국거리용으로 이렇게 파는 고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기는 네, 마트나 시장 같은 데 가면은 많이 파니까 이렇게 고기를 썰은 걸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리를 옮겨가지고 근대국을 끓여봐야 될 텐데요. 냄비를 이렇게 불에다 올려놓고요. 달궈주세요. 그래서 냄비를 열받게 한 다음에 참기름을 넣을 거예요. 네, 이렇게 참기름을 넣어주시는데요. 한 큰술 정도 넣게 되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고루고루, 네, 이렇게 냄비에 기름이 고루고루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둘러서 집어넣는 게 뭐냐면 고기를 넣는 거죠. 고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볶을 때 프라이팬에 냄비가 붙을 것 같으면요, 여기다 쌀뜨물을 조금만 넣어주셔도 돼요. 쌀뜨물을 조금만 넣어서 볶으셔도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고기를 이렇게 볶아서 준비를 하는 거죠. 음, 고기는 요 정도만 볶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바싹 볶지 않으셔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국이나 찌개 끓일 때 이렇게 볶는 이유는, 참기름에 볶는 이유는 고기가 가지고 있는 콜레스테롤을 이렇게 없애주면서 맛있으라고 이렇게 볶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옆에다가 쌀뜨물을 또 준비를 해놨거든요. 쌀뜨물을 지금 미리 끓여놨는데 쌀뜨물을 여기다 넣어서 국을 끓이게 되면 좋죠. 보통 우리가 된장국이나 된장찌개, 고추장국, 고추장찌개를 끓일 때는요, 쌀뜨물을 받아서 집어넣게 되면은 굉장히 국이나 찌개가 구수하면서도 맛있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고루고루 저어서, 네, 너는 좀 끓어라. 그리고 좀 놔두고요. 여기다 이제 집어넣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네, 저는 근대부터 집어넣을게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된장, 집에서 담근 된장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지지만요, 공장에서 나온 된장, 고추장은 오래 끓이게 되면 텁텁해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십오 분 이상을 끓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에다가 근대를 집어넣고 푹 익으라고 한 다음에, 네, 된장을 풀을 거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요, 국물보다는 근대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넉넉하게 건지기를 집어넣는 이유는 근대국 같은 걸 먹었을 때 국물만 먹는 것보다는 그 건지기, 근대를 많이 건져서 먹게 되면요, 굉장히 변비 예방에도 좋고, 네, 맛깔스러워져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쌀뜨물에, 네, 근대를 집어넣습니다. 아까 집어넣을 때는 근대가 냄비 위에 이렇게 수북히 올라와 있어가지고, 와, 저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셨을 텐데, 지금 여기 냄비 위를 보게 되면요, 근대가 그 쌀뜨물 속으로 전부 잠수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잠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끓기 전에 집어넣는 게 뭐냐면 파예요. 우리는 보통 국이나 찌개 같은 거 끓일 때, 네, 이렇게 파를 나중에 넣으시죠? 색깔 예쁘라고. 그런데 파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들어가서 푹 끓어야 파에서 맛있는 맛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파를 넣, 넣은 거고요. 된장입니다. 자, 된장을, 네, 여기다가 이렇게 풀어서 집어넣도록 하죠. 자, 된장은 오늘 저는 사온 된장이거든요. 자, 이렇게 풀어주세요. 다 수저로.
그런데 이때에 체에다 받쳐서 된장 물만 넣을 필요는 없어요. 얌전하게 한다고 된장 그 찌꺼기는 안 넣고 풀어서 넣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게 드실 분들은 차라리 믹서에 갈아서 집어넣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콩찌꺼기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된장을 걸르지 않고 다 집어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넣는 게 뭐냐면 고추장을 넣어야 될 텐데요. 한번 뒤집고 고추장을 넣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된장 다 이렇게 풀어지라고 뒤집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고추장을 집어넣게 되면은 어떤 맛이냐면, 왜 어머님들이 담가주는 장, 막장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섞어 놓은 걸 거의 막장이라고 그러는데, 그 막장으로 끓인 국이나 찌개가 그렇게 일품이거든요. 그래서 된장만 넣고 끓이는 것보다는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섞어서 그 막장의 맛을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저는 고추장을 넣어보도록 하죠. 자, 고추장 이렇게 넣습니다. 그런데 고추장이 들어가서 싫으신 분들은요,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주셔도 괜찮거든요. 자, 고추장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다진 마늘이에요. 다진 마늘, 네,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된장국에는요, 꼭 생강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메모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된장찌개나 된장국 같은 데에 생강즙이 들어가지 않으면 국이나 찌개 자체가 떫은 맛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생강즙을 넣어서 국이나 찌개를 끓이게 되면은 아주 그 칼칼한 맛, 생강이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약방의 감초 모양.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푹 끓여서 완성을 시키면 되는데요. 저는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국그릇에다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집에서는요, 근대 색깔이 누렇게 될 때까지 끓이는 게 정말 맛있어요. 음, 된장국 끓이는 냄새가요, 스튜디오 안에 그냥 다 퍼져가지고 아마 지금 시장들 하실 것 같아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국을, 네, 한 그릇 떠서 완성 그릇에다가 담아보죠. 야, 같은 된장국이라도요, 소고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끓여진 국은요, 네, 굉장히 그 아주 진한 냄새, 그 냄새가 좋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근대국을 완성을 시켜놨는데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신림동 순대볶음과 그 다음에 근대국 잘 보셨습니까? 포인트 한번 보시죠.
순대볶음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양념을 넣고 깻잎을 충분히 넣어야 향긋하고 맛있는 순대볶음이 만들어진답니다. 근대국을 만들 때 쌀뜨물로 국